안녕 여러분, 이손입니다. 저는 지금 김포국제공항에 와 있고요. 2박 3일 동안 또 도쿄에 출장을 갑니다. 이번에는 친구랑 같이 놀러 갈 겸 회사 미팅을 하러 가는 거여가지고 조금 여유롭게 놀다가 오려고 하거든요. 지금 친구가 길을 잃어가지고 10분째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사람 진짜 많다. 오늘도 진라면 정식으로 조져주겠습니다. 뭔가 일하러 가는 게 아니니까 갑자기 설레는데? 제가 비행기 꿀템을 좀 가져와 봤거든요. 짜잔. 너무 귀엽죠? 완전 좀 간종이긴 한데 어때? 졸기야. 아, 일주일 만에 또 도쿄에 왔습니다. 도쿄 냄새. 저희가 오늘 묵는 호텔에서 도쿄타워가 보이는 view거든요. 아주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되시나요?
네.
와, 습해. 와, 습해가지고. 마다 준비가 산지가라. 아, 근처에 있는 카페에 왔어요. 빵 먹어야겠다. 예쁘다. 아, はい. 와, 예쁘다. はい。あちらダメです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양짜. 싸 게이드.
팽어 슈콜라? 프렌치 토스트.
애니메이션의 한 장면 같네. いただきます.
넣어야겠어?
어?
넣어야겠어?
약간 맛이라는 게 없어.
이거 봐봐. 우와. 와. 미쳤다.
우와.
<gasps> 우와, 약간 미래 세계에 온 것 같아.
그러니까.
고급스럽다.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들어가 볼게요.
따라따라따.
아, 그 노래 안 돼.
아, 그만해? 알았어.
그 노래 좀 위험해.
<laughs> 오.
우와, 너무 예쁘다.
우와. 야, 근데 일본에서 이렇게 넓은 호텔 온 거 처음인 것 같아.
진짜 왜 이렇게 넓어? 발코니가 있어서 나갈 수가 있잖아.
우와. 어, 그러네? 우와.
와, 너무 좋다. 밑에 무서운 게 있어. 댐이 있어, 댐.
뭐야? 뭐야?
댐.
어머.
우와, 미쳤다. 저 밑에가 너무 넓네. 숙소 들어와서 간단하게 짐을 풀어줬고, 오늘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중요한 미팅이 있어가지고 오늘을 위해서 온몸을 다해서 준비를 해왔단 말이죠. 정말 잘 보여야 되는 자리여가지고 되게 꼼꼼하고 예쁘고 사랑스럽게 메이크업을 해줄 거예요. 제가 지금 선크림까지는 발라준 상태여서 베이스부터 들어갈 거거든요. 베이스는 이 제품입니다. 오늘 가는 미팅은 8월 말부터 이제 원래 계약했던 일본 에이전시와의 계약이 끝나가지고 새로운 이제 에이전시를 좀 찾으려고 시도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가는 미팅 장소도 저의 새로운 시작을 도전해보고 싶어서 가는 곳입니다. 베이스 메이크업을 꼼꼼하게. 첫인상이 좋아 보이려면 피부가 좀 말끔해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호감도가 100% 상승하는 느낌으로 메이크업을 해주겠습니다. 그다음은 아이브로우는 정말 자연스럽게만 그냥 터치해줄게요. 이제 아이 메이크업은 이 제품으로 해줄 거거든요. 에뛰드의 플레이멀티아이즈 리치는 리치라는 팔레트입니다. 제가 이번에 짐을 좀 가볍게 싸고 싶어서 얘 딱 하나만 갖고 왔어요. 그리고 얘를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한 달 전부터 얘만 썼거든요. 저번에 가족 브이로그 영상에서 메이크업 할 때 얘로 아이 메이크업을 했었단 말이에요. 그 정도로 제가 지금 너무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제가 진짜 많이 써서 약간 사용감이 있는데 <laughs> 복숭아빛? 약간 apricot 컬러로 구성이 돼 있어가지고 데일리로 사용하기에 너무 좋은 컬러들이거든요. 러블리한 코랄 느낌이어가지고 웜 톤 안 가리고 다양한 분들이 쓰실 수 있을 것 같은 팔레트예요. 그리고 이 제품이 이렇게 아이섀도우랑 블러셔랑 하이라이터까지 이렇게 구성이 돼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처럼 출장 다니실 때 여러 개 챙기지 마시고 이거 하나만 챙겨도 간단하고 딱 한 손에 들어와가지고 너무 사용하기 좋은 아이입니다.
이 컬러 말고도 이번에 에이블리에서 총 3가지 플레이멀티아이즈 팔레트 컬러가 출시가 된다고 하거든요. 원래부터 인기가 많았던 설향딸기 컬렉션이 새콤달콤 설향딸기 한 팩이요 라는 컬러로 나왔고, 쿨 톤 분들을 위한 쿨피스 이너피스, 에이블리 베스트 쇼핑몰인 영앤리치와 콜라보로 나온 리치는 리치 컬러입니다. 세 가지 컬러가 좀 각각 다르게 매력 있는 컬러라서 본인 톤에 맞춰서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오늘 가는 회사 미팅, 회사분들을 제가 처음 만나는 자리잖아요. 잘 보이고 싶은 마음에 조금 러블리하고 뭔가 사랑스러운 컬러를 좀 발라주고 싶어서 일부러 이 리치는 리치 컬러로 골랐습니다. 딱 봐도 좀 따뜻해 보이고 사랑스러워 보이는 컬러인 이 리치는 리치 팔레트로 이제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게요. 우선 이 컬러 중에서 가장 밝은 컬러, 이 컬러로 눈가 유분기부터 좀 잡아줄게요. 얘는 약간 파우더리하게 눈 위에 올라오면서 섀도우가 잘 올라갈 수 있도록 베이스만 좀 깔아줍니다. 그리고 요 컬러랑 요 컬러로 눈의 음영감을 좀 먼저 잡아줄게요. 진짜 사랑스러운 컬러예요. 약간의 핑크빛 돌면서 애교살이랑 같이 눈을 전체적으로 좀 잡아주는 느낌으로. 벌써 색이 티가 나는데? 이 발색이 너무 좋아가지고 약간 살구빛이 돌면서 약간 벌써 지금 눈에 윤곽이 잡히고 있어. 거짓말이 아니라 저 이거 한 달 동안 썼다고 했잖아요. 진짜 얘만 갖고 다녔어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 솔직히 진짜 자신 있거든요. 괜히 내가 뭐라고 자신 있다 하지? 이제 애교살을 잡아줄 거거든요. 애교살은 좀 더 얇은 붓으로 여기에 딱 애교살 음영을 딱 할 만한 컬러가 있어요. 이 색깔로 섞어가지고 애교살을 후딱 제조해줄게요. 이 컬러가 되게 딱 그림자 색깔이어가지고 예쁘게 잡아주거든요. 너무 멀티플한 컬러야. 이거 하나로 너무 많은 걸 창조해낼 수 있는 색깔들이에요. 이 조합이. 이렇게 약간 눈에 음영감을 이렇게 살려주고 눈이 길어 보이게 애교살을 확실하게 잡아줄게요. 그리고 좀 더 진한 컬러, 얘가 제일 진한 컬러거든요. 이런 컬러로 눈에 아이라이너를 해주면 좀 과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좀 부드러운 인상으로 눈이 커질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섀도우로 음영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아이라인을 얹는 거랑 그냥 아이라인만 찍 긋는 거랑 진짜 분위기가 다르거든요. 배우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도 항상 아이라인하고 꼭 섀도우로 풀어주세요 라고 하시잖아요. 그 음영감이 항상 그라데이션으로 얼굴에 좀 존재를 해야 진짜 사람이 부드러워 보이고 부담스럽지 않게 시선이 계속 머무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시선이 머무를 만한 메이크업을 내가 지금 하고 있음? 근데 너무 예뻐 진짜. 진짜 진심이에요 여러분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지금. 이 색감을 너무 잘 만드신 것 같아. 진짜 약간 배우신 분이 만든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음영을 좀 주고 살짝 언더 메이크업 해줄게요. 그 다음은 요 아래 하이라이터 제품으로 눈 앞머리 살짝 강조해줄게요. 앞머리가 트여 있어야 눈이 또렷해지니까. 예쁘잖아. 보니까 애교살에도 살짝만. 색감 너무 자연스럽게 예쁘죠? 그 다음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단계인 블러셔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러셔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 두 컬러로 해줄 건데 제가 평소에 블러셔 하는 거 벌써 두 컬러를 많이 쓰잖아요. 근데 얘가 위에는 파우더리하게 나왔고 아래는 약간 크림 치크 블러셔처럼 나와가지고 약간 two-way로 원하는 방향으로 골라서 블러셔를 할 수 있거든요. 우선 이 컬러를 발라줄게요. 이 컬러가 약간 라이트한 코랄 컬러여가지고 이렇게 은은하고 뽀용뽀용하게 올리면 너무 예뻐요. 너무도 아니고 정말 약간 뽀샤시 해주면서 부끄러워진 느낌? 보이나요? 발색이? 예쁘다. 그러니까 얼굴 전체를 살짝 깔아준다는 느낌? 그냥 이렇게. 그 다음은 이 두 번째 눈 밑 영역의 포인트 컬러로 한번 발라볼게요. 색깔 진짜 예뻐. 딱 손 열감에 예쁘게 녹으면서 약간 은은하게 혈색 도는 치크 같은 느낌? 이 팔레트 진짜 좋은 게 이렇게 파우더리한 블러셔 하나 그리고 크림 치크로 두 가지로 구성이 돼 있으니까 보습이랑 광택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잖아요. 이거 정말 너무 좋은 획기적인 블러셔. 당장 사. 와, 색감 개 이쁜데. 손으로 발색했을 때 조금 더 예쁜 컬러가 나와가지고 손으로 발색을 해줄게요. 예쁘다. 이제 블러셔 했으니까 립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에뛰드의 지속력 좋고 촉촉해서 유명한 오버글로이 틴트를 아시나요? 이번에 이 플레이멀티아이즈 팔레트랑 같이 맑은 살구 코랄 컬러가 나왔다고 하거든요. 이렇게 한 콧만 발라줘도 너무 청순한, 너무 예쁘잖아. 확실히 뭔가 같이 나온 느낌이니까 통일감이 딱 되면서 살구 느낌이 확 나지 않아요? 거기에다가 오버글로이 글로스 미니 함께 기획으로 증정을 한다고 합니다. 이 제품이 진짜 좋은 게 제가 오버글로이 글로스 제품을 추가로 입술 위에 발라주면은 제가 원하는 만큼의 광택감을 조절을 할 수가 있고 지속력이 진짜 미쳤거든요. 입술 지금 색깔 약간 말이 안 되는데 너무 예쁘잖아. 그리고 딱 미니로 나와가지고 들고 다니기 편할 것 같아요. 입체감 주고 싶은 부위에다가 살짝살짝씩 발라줍니다. 부담스럽지 않은 컬러의 조합이어가지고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쉐딩으로 얼굴을 마구마구 깎아줄게요. 이렇게 마구마구. 마스카라로 속눈썹 쫑쫑쫑. 마지막으로 점을 살짝 찍어줄게요. 메이크업 끝. 머리 먼저 빠르게 해주고 옷까지 갈아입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옷은 아마 친구한테 골라달라고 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같이 골라주세요. 첫 번째 착장 입어줬습니다. 이렇게 입어줬고요. 상체만 봤을 때는 조금 점잖은 느낌이 있는데 하체를 보면 조금 귀여운, 약간 일본 분들이 좋아할 것 같은 룩으로 일부러 좀 엄선해서 입어봤고요. 오늘 메이크업 너무 마음에 들지 않아? 두 번째 옷은 그냥 이런 약간 조금 청순한 느낌으로 야들야들한 니트에 반바지에 이렇게 부츠 신어줬어요. 뭐가 예쁜가요? 수지야 골라줘. 뭐가 예뻤어?
그게 좀 일본인 취향일 것 같은데.
<laughs> 그러면 귀여운 것으로 이제 미팅을 하러 두근두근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아가씨. 긴자식스 도착했습니다. 여기에 있는 백화점 스시를 조금 먹어주려고 왔어요. 아, 너무 덥다. 일본은 아직 가디건을 입을 날씨가 아니다. 아, 배고프니까 들어가자. <laughs> 아, テーブル席で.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저희는 이 오마카세 코스로 요거 하나랑 요거 하나 먹겠습니다. 약간 식전 에피타이저인가 봐. 음! 입맛을 확 돋구는.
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지금 간장이 묻어있다. 맛있게 먹어라.
음.
미쳤다. 뭐부터 먹을까? 여기?
이거, 나 이거 먼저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
없어졌어. 아, 미쳤다. 핫해 하나 봐, 밖에서. 아까 미팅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일본어 대본 같은 걸 써가지고 좀 외워서 갔는데 막상 가니까 그 말 한마디도 거의 못하고 기계처럼 대답하다가 마지막에 하고 싶은 말이나 궁금한 말 있냐고 해가지고 그걸 외우듯이 했어.
어땠어? 음.
약간 안녕 날 소개해야지 하면서 내 이름은 뭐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하니까 귀엽게 봐주고
응? 뭐라고 하는데? 해봐.
그냥 뭐 はじめまして 이손 と申します.
뭔 소리야?
몰라.
<laughs> 이거
그냥 대충 그냥 예쁘게 봐달라. 오히려 이렇게 일본어를 잘할 줄 몰랐다고 처음부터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너무 성공적이었다.
끝나고 먹으면 더 꿀맛이네.
아니 어디 갔지? 야, 미치광이야. 약간 오늘 그런 날이 기대 안 했는데 모든 게 순리대로 술술 잘 풀린 날.
음. 음.
인당 거의 한 11만 원 정도 먹었다. 잘 먹었다. 너 이 머리 잘 어울릴 것 같지?
얘가 무언가를 뭐야? 매기는 건가?
칭찬, 이 머리도 소화할 수 있다 이거. 귀여워. 완전 내 스타일이잖아. 각자한테 편지를 써주기로 했어요. 낭만 넘치는 도쿄 여행. 너 뭘 원해?
낭만. 이거 괜찮은 것 같아.
그래? 그럼 이걸로 하자.
좀 너무 심한가? 잠깐만. 좀 너무 귀여워.
근데 그 어느 쪽도
뭐 밝진 않지?
와, 이거 너 요가하는 모습.
약간, 오 무서워. 미쳤나 봐. 우와 진짜 무서워. 봐봐.
봤어, 봤어. 얼굴 집어 넣어도 되겠는데? 너무 피곤해서 택시 타고 호텔로 돌아갑니다. 이제 또 해야 할 일이 많거든요, 저희는. 저는 들어가서 편집 같은 걸 좀 해야 되고 같이 온 친구도 사진작가이기 때문에 보정을 해야 됩니다.
어, 몇 시간 잤지?
너 근데 패션?
음. 아, 저는 진짜 무슨 짱구는 못 말려 같아. 평화로워, 밖에.
이거 먹으면서 화장을 좀.
날씨가 너무 좋다. 미쳤다. 여기 살고 싶다.
어제랑 똑같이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오늘은 약간 속눈썹을 엄청 더 강조를 하고 새로운 렌즈를 껴줬습니다. 렌즈 예쁘죠? 저희 오늘은 진짜 예쁜 카페 투어를 갈 거거든요. 약간 느좋 카페 모음집에서 다 찾아가지고 힙하고 예쁜 그런 카페들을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착장입니다. 약간 마녀 같은 느낌.
진짜 크다, 근데. 그니까 왜 이렇게 커?
도망가네. 덥다. 내가 덥게 입었다. 제발. 아, 여기에 왔어요. 긴자 웨스트. 웨이팅이다.
나쁘지 않네.
저기 앉아있자. 너무 쉽다. 예쁜데. 손통번개 미쳤다. 후덜덜. 갑자기 비가 내려. 보면은 1시 34분 찍혀있는데 지금 시간이 몇 시지? 2시 37분입니다. 지금 밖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사람들이 안 나가나 봐요. 근데 브런치 먹기에 점점 늦은 시간이 되고 있어요. 1시간 40분 기다려서 진짜 배 터지게 먹어야겠다.
드디어 맛있어야 돼. 맛이 없으면 안 돼.
햄 토스트. 번개 미쳤다.
사진이랑 정말 똑같다.
와, 따뜻하게 해줬네. 맛있겠다.
너무 귀여운데?
맛있어. 고소한 고풍스러운 맛이 나지?
흥미가 가득하다.
카스테라 같아.
이거 더 달라고 할 수 있나?
麻布台ヒルズまでお願いします。
저희는 아라비카 커피 왔는데 파는 거 같아. 진짜. 이거 하나 먹을까? 아, 밥 먹으니까.
아, 그냥 먹지 말자.
근데 이거 아임도넛 진짜 유명한 건데?
어, 그럼 하나 가서 밤에 먹을까?
그럴까?
今日は抹茶味しか残ってないです。
마차 맛으로 산다. 마차라떼 아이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저녁 식사를 하러 갑니다. 비가 와가지고 어쩔 수 없이 우산을 계속 써야 되네요. 야사이야? 라는 곳에 왔습니다. 우와, 미쳤다. 우와, 너무 귀엽다. 4개 막 고르라고.
네 종류.
食べたければ全部食べて大丈夫ですよ。
뭐, 아, 제가 고른 4가지 맛이에요.
ではこちら、はい。ラタトゥイユでございます。
피망과 파프리카.
その上からです。
엄청 신선해.
양 진짜 많다. 맛이 없을 수가 없어. 맛없다.
まあまあ、一応ちゃんとしてる会社だから、税金はかなりうるさいんで。
마지막으로는 카레 요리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저희는 이제 호텔에 들어가가지고 안내 같은 거를 이행을 해야 되거든요. 제 친구가 항상 주기적으로 제 귀를 담당을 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제 귀판 매니저인데 저는 누군가한테 귀 파이는 걸 좋아하고 이 친구는 누군가의 귀를 파는 걸 좋아해요. 이 친구는 심지어 귀 파는 영상이랑 여드름 짜는 거, 내성 발톱 막 잘라내는 거 이런 영상을 주로 본 친구, 저는 그런 걸 받고 싶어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한 번씩 이렇게 외주를 맡겨서 저 귀 청소를 하거든요. 어때 내 귀 상태?
너무 흥분.
그러니까 내가 잘 안 들려.
전체 내 말 무시하더라.
응. 마지막 날까지 이렇게 날씨가 좋지 않았지만 너무 예쁜 호텔이었다. 시부야역에 제가 걸려있다고 해가지고 그거를 찍으러 가볼 예정입니다. 너무 설레네요. 시부야역으로 들어가 줄게요. 혹시나 시부야 여행 오시는 분들은 제 사진을 찍어주세요. 아! 대박!
지금 탕후루 맛이야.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고 느낀 하루입니다.
줄 서는 거 보니까 맛집인 것 같아.
간장 것 같아? 어?
소이라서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호민짱은 뭐 시켰어?
생선. 고등어 아니야?
아,
포케
뭔가 진짜 일본 가정식 같다.
하나씩 줄게. 교환해줘야 돼.
와, 너무 맛있어. 많이 먹어도?
응.
진짜 가져가, 너도.
이거 빨리 먹어봐.
맛있겠다. 약간 고추장 불고기의 안 매운 버전 같기도 하고. 와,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어. 뭐? 이거? 둘 다 맛있어.
내게 제일 맛없다.
근데 제일 맛없게 생기긴 했어.
색깔 귀엽다. 귀엽다. 잘 어울리는데? 프림에서 가격을 봤는데 18만 원에 팔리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8,800엔이거든요? 그래서 살까? 15만 원 싸게 샀다, 두 개에서.
저희는 이제 다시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너무 피곤했다. 와, 진짜 어제 너무 피곤해가지고 짐도 다 안 풀고 잤는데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열심히 짐도 풀고 열심히 화장품 깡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원래는 출장을 자주 다니잖아요. 근데 친구랑 놀러 가니까 확실히 평소보다 좀 다양하게 컷을 담아왔던 것 같아서 너무 재밌었고 여러분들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일본에서 사용했던 에뛰드 영앤리치 콜라보가 이번 9월 30일 에이블리에서 만나볼 수 있다고 하거든요. 특별한 이벤트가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놓치지 마시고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 참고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예쁘니까 여러분들 한번 꼭 사용해보세요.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